십칠 세기 당시 영국 귀족들 사이에선 고의적으로 기형아를 만들어 오락거리 삼아 사고파는 것이 유행했었는데, 이는 레미제라블을 집필한 뒤 정치적 위협에 망명 생활을 하게 된 프랑스 소설가 빅토르 위고의 소설 천팔백육십구 년에 출판된 웃는 남자의 기본 스토리로 다뤄졌고, 그 작품의 주인공 그윈플렌이라는 인물이 훗날 창조되는 조커의 모티브가 된 것이죠. 웃는 남자의 기본 줄거리는 서커스에서 무대를 펼치는 freak show를 위해 곰프라치코스라는 악질적인 인신매매 범죄 조직에 납치된 아이들 중 입이 찢겨져 인위적인 미소를 갖게 된 그윈플렌이라는 인물의 처참한 인생 스토리를 다루고 있는 것으로, 이십 세기에 들어서며 연극과 무성영화로 제작되다가 천구백이십팔 년 독일의 폴 레니 감독에 의해 무성영화 웃는 남자로 재탄생되었고, 그 영화에서 그윈플렌을 연기한 배우 콘라드 베이트가 배트맨의 영원한 숙적 조커 캐릭터 디자인의 핵심적인 모티브로 자리잡게 되었죠. 빅토르 위고가 작품을 집필할 당시 유럽 전역은 구체제에 억눌려 있는 대중들의 분노가 폭발하고 있던 시기로, 이에 파리 코민 소속의 위고는 귀족의 낙원이 가난한 자들의 지옥에 의해 만들어졌다는 통렬한 풍자를 담게 되었고, 의도적으로 흉측한 몰골을 만들어낸 이들과 인위적으로 웃게 된 아이, 누가 진짜 괴물인 것인지 그 참담한 비극적인 사회가 기반인 것 또한 훗날 조커라는 현상의 가장 중요한 주제로 다뤄지게 되죠. 현시대 광기 사이코 그 자체의 대명사가 되어버린
Joker.
천구백사십 년 사월 배트맨 코믹스 단행본 첫 화에서 처음 등장하여 배트맨의 숙적을 넘어 dccomics 전체에서 독자적인 캐릭터성을 유지하며 슈퍼빌런 이상의 존재가 된 캐릭터로 남아있는데요. 여느 슈퍼빌런이나 히어로처럼 특별한 초능력을 갖춘 것은 아니지만 범접할 수 없는 광기를 기반으로 여러 범죄자를 거느리는 카리스마와 리더십을 가지고 있고, 웃다가 죽음에 이르게 되는 웃음가스 등의 각종 화학약품과 장난기 담긴 본인만의 소품 등을 사용하여 끝없는 테러를 이어나가죠. 초창기 조커의 행적은 이름난 보석을 훔치는 변장에 능한 도둑이자 고담시 범죄 조직들에게도 악명이 나 있는 독고다이 연쇄살인마로 배트맨을 격투로 제압하여 쓰러뜨린 적도 있지만 결국엔 얻어터지다 깜빵에 갇히게 되는 배트맨의 샌드백과도 같은 캐릭터로 등장하였는데, 천구백오십일 년 디텍티브 코믹스 백육십팔 화에서 레드후드라는 갱단의 리더로 활동하다가 화학약품에 빠진 후 정신적으로 신체적으로 미쳐버려 지금의 조커가 되었다는 오리진 설정이 창작되었고, 천구백팔십팔 년 앨런 무어 작가가 스토리를 맡아 출판된 이 유명한 킬링 조크를 통해선 임신한 아내와의 생계를 위해 범죄를 저지르게 된 실패한 코미디언이라는 설정이 추가적으로 들어가게 됐는데, 어느 두 절도범의 꼬드김으로 레드후드를 쓴 채 본인의 옛 직장인 에이스화학 공장을 털려다 경찰과 배트맨에게 쫓기게 되고 이를 피하려다 화학약품에 빠져 미쳐버렸다는 설정은 그대로 이어지게 되죠. 거기다 제임슨 고든을 노린 총탄이 배트걸 바바라 고든의 척추를 관통하여 하반신 마비를 끼얹어주기도 하였고, 이대 로빈 제이슨 토드를 쇠지대레로 구타한 뒤 그의 어머니와 함께 폭사시키는 테러를 저지르는 등의 미친 행보를 보이며 배트맨 패밀리의 최대 숙적이 될 수밖에 없는 인물로 확실히 자리잡게 되죠. 천구백구십이 년 애니메이션 시리즈에서 조커의 연인이자 사이드킥으로 할리퀸의 인기가 급상승하자 이듬해 배트맨 어드벤처 매드러브를 통해 에피소드가 추가되는데, 조커가 고담시 정신병원 아캄 수용소에 격리당하고 있을 시 촉망받는 정신과 의사였던 할리 퀸젤이 그를 상담하다 동정심을 자극하는 그의 현란한 말빨과 배트맨에 대한 증오심을 공유하게 되면서 오히려 그에게 집착하며 미쳐버렸다는 스토리가 추가되어 희대의 슈퍼빌런 커플로 탄생하게 되었죠. 다만 조커의 성격대로 결국 그의 단순한 체스말에 불과했던 그녀는 그에게 온갖 폭력과 살인미수를 당하면서도 또다시 집착하고 또다시 버림받는 가스라이팅 제대로 당한 상처투성의 여성 빌런으로 자리잡았다가 이천십일 년 디씨코믹스가 리부트되는 뉴오이 세계관 이후론 앞서 말한 기본 설정들은 비슷하게 안고 가면서 더 이상 조커에 의존하지 않는 독립적인 본인만의 스토리를 만들어가게 되고, 조커는 증오와 혼돈을 동반한 본인의 arch enemy이면서도 무질서와 공포에 대한 공감대를 가지고 있는 도저히 떼려야 뗄 수 없는 배트맨과 깊은 관계를 이어나가게 되죠. dccomics 원작에서의 조커가 최초로 실사화되었던 것은 역시 배트맨 시리즈를 최초로 실사한 작품 천구백육십육 년 일월부터 천구백육십팔 년 삼월까지 총 세 시즌으로 나뉘어 방영했던 티비 시리즈 배트맨에 출연했던 배우 시저 로메로. 조커 특유의 웃음소리와 비주얼, 광기 어린 행동 등을 최초로 영상화하면서 천구백육십육 년 극장판으로도 개봉되어 이후 영상 매체에서 조커를 해석하는 데 큰 영향을 주었지만, 액션씬에서 만화 속 말풍선이 그대로 화면에 담기는 등 단순한 코미디 히어로물 영화에서의 빌런이었기에 모던 에이지 시대 이후 배트맨 특유의 어둡고 진지한 분위기는 이때까지만 해도 구성되지 않았었죠. 백구십일 센티미터 신장이라는 역대 조커들 중 최장신 피지컬을 갖췄지만 특별한 능력이나 카리스마 없이 배트맨 일행과 투닥거리다 언제나 무력하게 얻어 터지는 모먼트만을 남기게 되었죠.
현재 배트맨 특유의 다크한 분위기를 출발시킨 모던 에이지 시리즈의 첫 번째 작품, 천구백팔십구 년 개봉한 팀 버튼 감독의 배트맨에서의 메인 빌런은 바로 조커. 당시 영화 뻐꾸기 둥지 위로 날아간 새와 샤이닝 등에서 미친 활약을 보이며 당대 최고의 할리우드 스타로 떠오른 배우 잭 니콜슨이 조커 역을 맡게 되었는데, 당시까지만 해도 인기 스타가 조연급의 악역을 맡는 경우는 흔치 않았지만 팀 버튼 감독의 강력한 의지로 캐스팅된 후 이빨을 드러내며 활짝 웃는 그가 가진 특유의 표정과 어디로 튈지 모르는 그의 행동 패턴은 코믹스의 조커와 상당히 높은 싱크로율을 만들어내었고 작품성과 흥행 모든 면에서 폭발적인 성공을 거두게 되면서 현재까지도 배트맨 시리즈가 다크 히어로서의 이미지를 유지하게 된 계기가 되었죠. 화학공장에서 배트맨을 맞닥뜨렸다가 조커로 변모하게 된 설정과 이후 크리스토퍼 놀란 감독이 다크나이트에서 오마주한 고담시 마피아 보스들을 모아놓고 훈계를 하며 극한의 공포를 보여주는 장면 등은 배트맨 원작에서의 설정을 그대로 따랐던 것이긴 하지만 극장에서 나오는 어린 브루스 웨인의 부모를 죽인 살인마가 바로 젊은 시절의 조커,
You ever dance with the devil by the pale moonlight?
즉 화학약품통에 빠지기 전이었던 동네 갱단 소속의 잭 네이피어라는 설정이 추가되면서 배트맨 원작 설정을 파괴해버리는 결과를 자아내고 말았는데요.
천구백구십이 년 후속작에서 원작 파괴가 절정에 이르게 되고.
그러나 어둡고 음침한 팀 버튼 감독 특유의 연출력과 고풍스러우면서도 세련된 감각을 훌륭하게 조합한 독보적인 미장센을 만들어내며 배트맨 코믹스 원작을 뛰어넘는 범죄와 부패, 탐욕으로 점철된 고담시와 이를 지키려는 다크나이트로서의 이미지를 완벽히 구축해내었죠. 세 번째는 실사화되진 않았지만 배트맨 원작 기반을 토대로 제작된 천구백구십이 년부터 천구백구십오 년까지 방영했던 배트맨 디 애니메이티드 시리즈 조커의 전담 성우를 맡은 마크 해밀. 영화 스타워즈 시리즈의 주인공 루크 스카이워커로 유명한 마크 해밀은 이 작품을 통해 완벽한 조커의 연기를 재현해냈는데요. 조커 특유의 웃음소리와 장난기 섞인 광기 어린 말투로 배트맨 코믹스 팬들에게도 조커하면 떠오르는 목소리는 마크 해밀을 지목할 정도로 가장 일반화되어 있는 대표적인 목소리로 자리잡게 되었고, 이후 슈퍼맨 디 애니메이티드 시리즈, 뉴 배트맨 어드벤처, 저스티스 리그, 스태틱 쇼크 등의 티비 시리즈를 비롯하여 배트맨 유령의 마스크, 배트맨 비욘드 돌아온 조커 등의 극장판 애니메이션 영화에서도 변함없는 연기를 보여주었죠.
서로가 서로를 닮아있는 배트맨과의 관계를 심도 깊이 분석한 작품. 천구백구십팔 년 킬링 조크의 장편 애니메이션에서도 이제는 다시 볼 수 없는 배트맨 전담 성우 케빈 콘로이와의 처절한 관계를 보여주며 팬들의 심금을 울렸고, 락스테디사에서 제작한 비디오 게임 시리즈 아캄버스에서도 작품 연출력에 더해 임팩트 강한 조커의 모습을 남겼으며, 같은 시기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십팔 년까지 카툰 네트워크에서 방영한 애니메이션 저스티스 리그 액션에서도 조커 역을 맡아 변치 않은 연기를 보여주었는데요. 이천이십이 년 파트너였던 배트맨 전담 성우 케빈 콘로이가 대장암 투병 끝에 저세상으로 떠나게 되면서 케빈 콘로이가 없다면 자신에게 배트맨 또한 없다는 말을 남기며 사실상 조커 역에서 은퇴를 선언한 것으로 알려져 있죠. 전세계 누적 수입 십억 사백오십오만 달러를 돌파한 엄청난 흥행을 기록하며 기존 슈퍼히어로 영화 장르의 새로운 역사를 쓴 이천팔 년 크리스토퍼 놀란 감독의 다크나이트. 사실 이 작품의 주인공이었던 배트맨보다 더 주목받은 것은 히스레저가 연기한 조커로, 앞서 말한 팀 버튼의 조커와 같이 원작과 조금 다른 설정으로 풀이되었는데요. 그는 조커라는 캐릭터에 더욱 깊이 빠져들기 위해 촬영 전 육 주 동안 호텔방에 틀어박혀 배트맨 원작 만화와 전작에서의 조커 역을 맡았던 잭 니콜슨이 연기한 샤이닝 등의 영화를 보며 그의 심정으로 일기를 쓰는 등 상당한 연구와 노력 끝에 만들어지게 되었다죠. 그 결과 조커에 동화된 듯한 미친 연기를 선보이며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남우조연상을 수상하였고,
Anthony Hopkins 이후 최고의 독생자
그가 연기한 조커는 전 세계적인 신드롬을 일으키며 배트맨 원작 속 조커보다 더 높은 인지도를 얻게 되는 등 대중적으로도 큰 인기를 구사하게 되었죠.
No, I'm not.
히스레저는 다크나이트에서 조커 역에 스스로 만족해하며 후속작 출연에 대한 기대감을 가지고 있었고, 훗날 크리스찬 놀란 감독이 전하길 후속작 다크나이트 라이즈에서도 그의 출연은 예정되어 있었는데, 다크나이트 촬영 직후 이천팔 년 칠월 영화가 개봉하기도 전 일월 이십이일 향년 이십팔 세의 나이로 뉴욕 자택에서 안타까운 죽음을 맞이하고 말죠. 메소드 연기에 너무 심취해버린 탓에 우울증에 걸려 자살했다는 루머가 퍼지기도 했지만, 정확히는 조커를 연기하기 이전부터 가지고 있던 우울증과 지독한 불면증, 정서불안 증세에 하필 그날 수면제와 진통제, 진정제 등의 상당한 양을 한 번에 과다 복용해버리게 되면서 목숨을 잃고 말았던 것이죠. 심연을 오랫동안 들여다보면 심연 또한 우리를 들여다보게 될 것이다 라는 니체의 말처럼 마치 악마에게 영혼을 바쳐 미친 능력을 보여준 것처럼 광기 어린 조커의 완벽한 모습을 그려낸 히스레저의 조커는 언제까지나 계속해서 회자될 것으로 보이죠.
앞서 언급한 마크 해밀은 배트맨 애니메이션 시리즈와 함께 개인적으로 최고의 배트맨 컨텐츠 중 하나라고 생각되는 아캄버스 시리즈에서 늙고 추한 그야말로 광기 어린 미친 조커를 연기하는데,
Surprise! <laughs> For the old sick Joker gag, Batman. Oh, didn't I say?
이천구 년 아캄 어사일럼, 이천십일 년 아캄시티 이후 더 이상 조커 역을 맡지 않을 것이라고 깜짝 선언을 하여 이천십삼 년 프리퀄 아캄 오리진에서는 트로이 베이커가 성우를 맡아 나름 좋은 연기를 보여줬지만 아캄버스 트릴로지의 마지막 정식 후속작 아캄 나이트의 마크 해밀이 다시 돌아와 진짜 오리지널 조커의 연기를 보여주었죠. 아캄버스 시리즈에서는 아직까지 실사 영화에서 다뤄지지 않은 조커를 탄생시킨 기원과 그 트라우마, 혼돈 그 자체인 그의 정신 상태를 뛰어난 영상미로 연출해냈고, 특히 아캄 수용소에 갇힌 채 할리 퀸젤 박사에게 상담을 받던 그가 그녀를 오히려 본인의 심복으로 만들어내는 정신적으로 지배하는 장면까지 완벽히 재현해냈죠. 이천이십사 년에 출시한 아캄버스의 신작 게임 수어사이드 스쿼드에서는 제이피 칼리악이라는 새로운 성우가 조커 역을 맡게 되었지만 원작 자체의 역대급 폭망과 함께 그의 존재감 또한 누구도 관심을 주지 않았다죠. 이천십육 년 영화 수어사이드 스쿼드에서 마고 로비가 연기한 할리퀸의 전남친 푸딩으로 등장한 자레드 레토의 조커. 이천십칠 년 개봉했던 디씨 확장 유니버스 저스티스 리그가 완전히 폭망한 뒤 원래 감독이었다가 하차했던 잭 스나이더가 다시 편집하여 이천이십일 년 에이치비오 맥스를 통해 공개한 잭 스나이더의 저스티스 리그 마지막 장면에 깜짝 등장하기도 하는데, 전작 수어사이드 스쿼드에서 워낙 혹평을 들었던 탓에 잭 스나이더 감독 제안에 의해 추가 촬영했다고 알려졌지만 워낙 씬 자체가 짧았던 탓이었는지 앞서 언급한 선배 조커들에 비해 임팩트 따윈 일도 존재하지 않았죠. 투블럭 컷에 포마드로 머리를 넘긴 이천십사 년 발행한 배트맨 엔드게임에 나오는 조커의 비주얼을 모티브로 두었지만 애초 혼돈에 쩔어있는 처절한 미친놈 그 자체였던 조커와는 달리 스스로 조커라고 자랑하는 듯한 개유치한 문신에 그릴즈를 낀 이빨, 비싼 차를 타고 다니는 그저 겉멋만 잔뜩 낀 젊은 갱스터 보스와도 같은 인물로 연출되어 기존 팬들에게도 역대 최악의 조커라는 평을 받으며 디씨 확장 유니버스의 멸망과 함께 빠르게 잊혀지게 되었죠.
조커의 다섯 번째 실사 배우 호아킨피닉스. 히스레저의 조커 이후 다시는 나오지 못할 것 같았던 역대급 조커로 기존 조커 스토리 기반에 깔려있던 슈퍼히어로 배트맨이 탄생하기 이전 아서플렉이라는 한 인물에 관한 스토리로만 이뤄져 있는데요. 원치 않는 웃음이 나는 병리적 웃음 유발이라는 발작 형태의 질병을 갖고 있던 그는 희망 따위 없이 이미 멸망해버린 것과도 같은 일상 속에서 여러 종류의 그릇된 인간들이 얽혀있는 현실에 치이며 망상에 허덕이며 쓸쓸함과 고독함을 넘은 파괴 단계에 다다르게 되면서 내면에 있던 조커를 깨어내게 된 것이죠. 화학약품에 빠진다는 설정은 아예 배제된 채 철저한 계획을 토대로 지능적 범죄를 저지르기보단 감정에 치우쳐 우발적 살인을 저지른 것은 기존 원작과 다른 요소이지만 불우한 어린 시절과 실패한 코미디언이었던 설정은 그대로 가지고 간 채 이천십사 년 개봉한 조커의 후속작 조커 폴리아드를 통해 아캄 수용소에서 만나게 된 할리퀸과의 운명적인 이야기를 이어나가게 됩니다.
When I first saw Joker, when I saw you.
이천이십이 년 개봉한 더 배트맨에서 실루엣으로만 등장. 아캄 수용소에 갇혀있는 상태의 배리 키오건이 연기한 조커는 까메오 수준으로 완전히 통편집되었지만 화학약품으로 인해 상당히 고어스럽고 흉측한 외모를 지니게 된 그의 모습이 영화 개봉 후 인터넷에 약 오 분가량의 삭제씬으로 공개되면서 후속작의 최종 빌런으로 등장할 것이라 예상되어 벌써부터 기대감을 모으고 있습니다.
Ah, darling, stupid girl. Cosplaying a superhero. The real you, buried under the floorboards. Scratch, scratch, scratching to get out. The one who cut her friends' throats.
That is something. Leave it to dying to give you a whole new
I want you to believe me, so. For now.
Oh, little my echo, there'll never be one like you.
Always hiding behind some kind of mask, bat. No way would a couple pesky bombs take you out. Really, really hard to do things your way. Not anymore.
이상 여러 시선으로 표현된 조커들에 관한 영상은 여기까지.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역대 최고의 조커는 누구인지 많은 피드백 바라며 다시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